그러면 빛에 마치 사람의 가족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넓은 평수에 아파트나 집이 필요하듯이 똑같아요. 빛도 이게 늘어나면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해요. 빛이 들어오면. 빛뿐만 아니라 2차원, 3차원, 4차원 이제 이런 이제 그 에너지 자체가 이게 이제 밀집이 되고 이제 저거니까 이게 늘어나면 늘수록 우주가 팽창을 해요. 그만큼. 공간, 시간과 공간이 팽창을 해요. 이제 그게 여기까지 이제 흘러온 거예요. 자, 이게 아주 단순하게 이제 여기 설명을 한번 이렇게 드렸고, 이제부터는 제1우주와 제2우주, 제3우주를 설명드릴 거예요. 자, 제1우주의 때는 굉장히 이게 콩알보다 작았어요. 양자물리학 때. 더 작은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그 빛이 이제 어느 정도 들어오고 그게 계속 확장이 돼요. 근데 우주가 프로그램이 2차원, 3차원, 4차원, 5차원, 6차원, 7차원, 8차원, 그리고 궁극적으로 9차원까지 가면 9차원하고 0차원 상태가 무예요. 똑같은 무 상태예요. 거기까지 도달하는 거예요. 이게 목적이에요. 우주가 만들어진 목적이. 자, 그러면 그 당시에 0차원에서 1차원 빛으로 돼서는 빛에서 나중에 이제 제가 그 차원수 강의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 그거를 한번 더 들으시고, 이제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제 그냥 찍고만 넘어갈게요. 자, 복잡하게 해도 된다고요? 하여튼 복잡하게 하면 여러분들 이해를 잘 못하니까. 자, 여기서 그러면 0차원인 빛에서, 1차원인 빛에서 이제 이게 0차원에서 계속 빛으로 이제 차원 도약을 해서 1차원으로 계속 들어와. 0차원 존재들이. 그럼 빛이 돼요. 그럼 빛은 뭐가 되나요? 이 빛은 에너지 알갱이가 물질로 돼요. 2차원이. 물질로 될 때 어떻게 되냐? 보통 이게 변형이 스스로 되기도 하는데 대부분 쉽게 되려면 이게 뭐냐, 식물이 광합성 작용을 하면 그게 형체로 이루어지죠. 에너지가 형체로 되죠. 만져질 수 있는 형체가 돼요. 보여지고 만져질 수 있는 형체가 돼요. 빛이 형체로가 돼요. 이게 우리가 나무나 이런 풀 같은 게 광합성 작용을 하면, 자, 이파리나 가지나 기둥이나 형체가 생기죠. 그 형체가 뭘로 해서 생기나요? 광합성 작용의 그 에너지가 형체로 변형된 거예요. 나무로. 이제 나무를 비교할게요. 자, 이 나무 이파리나 모든 게 형체가 뭘로 됐나요? 광합성 작용을 해서 이 형체가 형성된 거예요. 그러면 이 빛이라는 애가 광합성 작용을 해서 여기서 물질이라는 형체로 변형이 돼요. 얘네들이 이제 잎사귀나 이런 거 되고 잎사귀가 떨어지면 얘네들이 어떻게 되나요? 흙이 되죠. 당연히. 잎사귀가 떨어지고 썩고 하면 흙이 되는 건 너무 당연하죠.
그럼 흙이 되는 게 이제 나중에 흙이 이제 암석도 되고 그러죠. 이제 이게 마그마 활동을 해가지고. 자, 이게 2차원으로 이제 차원 도약, 1차원에서 2차원으로 차원 도약을 사례예요. 1차원 빛에서 2차원으로. 물질계를 하죠. 그러면 그런 거 같다가 이게 물질계가 이렇게 뭉치고 이게 식물 같은 게 조금 자꾸 뭉치고 뭉치고 가지고 이 빛이 뭉쳐가 이게 빛이 이제 나무로 돼서 물질로 이파리 떨어져서 흙이 돼. 2차원으로 차원 도약을 하는 거예요. 자, 그 과정에서 어떻게 하냐? 행성이라는 게 이제 생기고 행성이 성장을 해요. 최초에 우리 지구도 행성이 겁나게 이게 저기 콩알보다 작을 때가 있었어요. 콩알보다 작을 때부터 해가지고 커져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커진 거예요, 지구가. 그럼 그거 어떻게 됐나? 과학자들이 하는데 뭐 암석이나 소행성이 떨어져 그렇게 해서도 되기도 하는데 그건 아주 극한 일부고 대부분이 뭐냐? 빛이 변형이 된 거예요. 암석으로 다. 그래가지고 빛이 변형해서 암석으로 해가지고 우리 지구 같은 행성이 이렇게 커져요. 예전에 지구 행성이 콩알보다 더 작았어요, 처음에는. 이제 그러다 거기서 식물이나 이제 광합성 생명 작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커진 거야. 그렇게 커져가지고 지금의 이게 지구가 이렇게 커진 거예요. 자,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는 계속 커지고 있어요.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럼 중력도 더 세지겠죠? 예전에 지구가 달보다 더 작을 때도 당연히 있었어요. 그럼 중력도 당연히 좋겠죠. 자, 지금 뭐 저기 밖에 있는 나무 숲, 이게 자연의 숲과 나무들 있죠. 그럼 얘네들이 다 이게 광합성 작용을 해서 나중에 이파리가 떨어지고 죽으면 다 흙이 되죠. 그러면 생명 활동을 얘네들이 하면서 어떻게 해요? 1차원을 존재들을 2차원으로 차원 도약하는 거를 도와줘요. 그럼 나무는 몇 차원 존재가요? 생명은. 나무는 기본적으로 모든 세포 하나부터 해가지고 이런 생명 활동 자체가 3차원 존재예요. 3차원 존재들은 1차원 존재들 2차원으로 차원 도약해주는 공덕을 해요. 생명 활동을 하면서 자기가 공덕을 쌓으면 그러면서 차원 도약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을 해요. 이 우주는 기본이 공과 덕의 법칙이에요. 이제 공덕이 쌓으면 이제 그 차원 도약을 할 수 있는 이제 길이 열려요. 그럼 우리도 옛날에 나무였던 적이 있었나요? 그 과정을 다 거쳤어요. 차원 도약을 거치면서. 그 과정을 안 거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그 이제 6차원 존재뿐만 아니라 9차원 존재도 다 그렇고 다 그 단계를 다 거쳐가지고 올라서요. 그 단계를 거치지 않으면 위를 도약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 과정에서 행성이 이렇게 팽창을 합니다. 행성도 팽창을 해요. 지구가 요만했는데 지금 겁나게 커졌죠. 자, 그 대부분 뭐냐? 뭐 소행성이 떨어진 것도 이제 그 극한 일부고, 대부분이 어떻게 냐 이게 생명 활동을 하면서 빛이 물질로 변형되면서 행성이 성장을 하는 거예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빛은 저기 태양에서 저기 핵융합을 해서 이렇게 수소 핵융합을 해서, 그거는 과학자들이 그 잘못 알고, 그 천신들이 일부러 잘못된 정보를 갖다 내려줘요. 이제 그렇게끔 좀 보여주는 현상들이 있어요. 이제 그걸 보고 이게 그렇다고 정의를 내려버린 거예요. 일부러 이게 가짜 이게 정보를 내려줘요. 왜? 문명이 너무 발달하면 얘네들이 위협적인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문명이 너무 발달하는 거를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천신들이 가짜 저기 이게 정보를 내려줘요. 그런 저기. 그래 이게 지금 현재 그 천신들이 가짜 정보를 내려서 지금 여기 지구상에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게 8차원 존재가 들어와야 그 태양이 형성돼요. 그 태양 자체에서 빛을 생성을 못해요. 제가 볼 때 빛은 어디서 생성되냐? 0차원에서 1차원으로 돌아요. 그 빛은 이 우주를 돌면서 계속 무한 순환을 해요. 그 제가 보니까 이게 우리 8차원이 이게 8이라는 알파벳 숫자가 왜 이게 8인 줄 알았더니 이게 무한대를 갖다가 가로 놓으면 무한대죠. 8차원이 무한대를 상징을 하는 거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이게 왜 8이 왜 무한대죠? 그러니까 이 빛이 무한대로 흘러요. 이 빛이 이게 태양 같은 데를 돌다가 다른 데로 가고 이렇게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그래서 무한대로 이렇게 이게 빛이 이게 흐른다고 해서 8을 갖다가 8차원으로 그렇게 태양을 그렇게 만들어 것 같아요. 태양은 빛을 생성을 못 해요. 생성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핵융합 반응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원래 빛이 됐던 게 이게 갑자기 우리가 저기 하는 그건 좀 틀려요. 이게 원천적인 거는 0차원에서 넘어온 빛이에요. 거의 대부분 빛이 태양 주위를 돌고 있어요. 그 돌고 있는 게 그 빛이 응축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관점에서는 그냥 이게 불덩어리로 그냥 보이는 것 뿐이에요. 빛이 응축된 상태예요. 이제 거기서 이게 돌다가 이제 다른 태양으로 궤도 점프를 해요. 이제 그 과정에 이제 지구에 위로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저기 이제 광합성 작용은 이제 이쪽으로 이제 스며 들어가죠. 태양이 핵융합 반응, 그런 거 없어요. 그래 태양이 그 과학자들 태양이 앞으로 뭐 몇십억 몇억 년 아니면 몇십억 년에 꺼질 거다. 그러면 그 후를 갖다 우리가 대비를 그럴 일 없어. <laughs> 안 꺼져요. 그게 우주의 법이 그렇게 돼서 잘못 알고 있어요. 그거는. 무한대로 흘러요. 이제 태양을 폭파가 아예 태양 자체를 안에 그 핵이 있거든요. 그걸 폭발을 하면 이게 소멸이 돼요. 그럼 어떻게 우리 다 죽나요? 이제 우주가 다른 대안책을 이제 끌어와요. 그게. 이제 여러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건 나중에 설명이 복잡해지니까. 이제 우주가 알아서 작업을 해, 그거는. 하여튼 그래요. 팔자를 갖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올라가요. 그럼 예전에 제1 우주였을 때 어떻게 하냐? 그 당시에는 동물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동물은 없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동물들이. 정확히 움직이는 식물은 있었어요. 정확히 하면. 근데 동물은 없던 시대예요. 제일 우주. 자, 그 상태에서 멸망을 했어요.
그걸 갖다가 저희 천신계에서는 프로토스라고 해요. 프로토스가 뭔 뜻이냐면 최초의 뭐 영웅? 최초의 인류? 뭐 그런 뜻이에요. 그냥 최초의 인간. 그때 이 종족이 어떻게 되냐면 그 당시에는 나무가 최고 연장류였어요. 근데 나무가 나중에 이게 진화를 해서 얘네들이 움직여. 근데 움직이는데 우리 현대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겁나게 천천히 움직이기 때문에 이 움직이는 거라고 <laughs> 이게 생각이, 지구상에 실제로 움직이는 나무가 있어요. 식물들이 움직여요. 근데 원체 천천히 움직이니까 우리가 이게 이동을 해요. 얘네들이 이동을 하는데 원체 천천히 이동하니까 저게 이동하는 거냐 <laughs> 할 정도로 천천히 움직여요. 예전에 그랬어요. 굉장히 천천히 움직여요, 나무인데. 그리고 예전에 전쟁도 했어요. 그때는 전쟁 무기가 빛을 응축할 수에서는 레이저 무기가처럼 빛을 응축해서 쏴가지고 나무가 이 빛을 돋보기를 하면 다 타서 죽잖아. 그때 그 당시에는 나무를 갖다가 다른 애들, 종족 애들, 나무 종족 애들 다 태워 죽여요. 그 당시에 무기가 빛이었어요. 그래서 빛을 응축해가지고 한 번에 딱 하면 나무가 다 타 뒤지잖아. 그래, 그때는 무기 체제가 굉장히 간단했어요. 빛을 응축해서 쓰는 뭐 레이저 같은 그런 레이저 같은 그런 무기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굉장히 피 터지게 싸웠어요. 아니, 나무가 어떻게 싸워요? 싸워요. 야, 지금 우리가 보는 현상계 나무들도 싸워요. 자, 우리가 자연적으로 산불이 한 번씩 나요. 대부분이 인위적으로 산불이 많이 나는데 자연적으로 이렇게 산불이 나요. 왜 자연적으로 나냐? 이유는 간단해요. 자기네들끼리 싸우다가 이게 산불이 나요. 에? 걔네들이 뭐 불을 찝어냈나요? 이게 자연적으로 애들이 자기의 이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좀 적어놨나? 산불, 이게 나무들의 자연 산불.